안녕하세요, 강산입니다. 오늘은 전남 곡성군 삼기면에 위치한 감농장에 왔습니다. 여기가 면적이 상당히 크네요. 3171평이고요. 10,483제곱입니다. 지목은 전 보존관리지역입니다. 지금 내려오는 길이 이 면적이 다 포함되어 있는 도로예요. 지금 보시면은 농장을 운영하기 위해서 넓은 사도, 농로를 만드셨어요. 보니까 마을 뒤편이고 진짜 조용하게 힐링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지금 여기는 이제 일하시다가 식사도 하시고 지인분들도 오시면은 여기서 고기도 구워 드시고 그리고 선별 작업도 하시는 다용도 공간입니다. 면적이 엄청 크다 보니까 감 보면은 대봉이 한 280주 정도 된다 하고요. 13년 정도 됐답니다. 그리고 단감 100주는 한 5년생이고 감으로 연수익이 한 2천만 원 이상 이야기하십니다. 자리가 마을하고 좀 떨어져 있고 지금 보시면 아실 거예요. 경사면이 완만한 임야를 개간해 놓으신 거거든요. 여기에 주말 농장을 하시는데 어떤 분이 이렇게 주말 농장을 하셔가지고 분양을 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위치가 옥과 IC 다음 곡성 IC에서 한 10분 정도 오시면은 현장까지 도착이 가능해요. 광주에서 접근하시기가 상당히 좋습니다. 주변에 주로 싫어하시는 송전탑 없고 묘지는 있습니다. 보니까 그 다음 축사 없고 아주 청정한 마을이네요. 고속도로가 가까이 있으면서도 아늑한 방향은 이 정면은 남동향이고요. 이 골짜기로 보시면은 이쪽 방향은 남향입니다.
산이 급하게 붙어 있지 않아서 햇볕이 상당히 좋습니다. 면적이 개인이 사시기에는 면적이 꽤 넓기 때문에 좀 부담이 되실 거예요. 여러분들이 같이 하실 분들이 있으시면은, 혹은 여기를 분할해서 분양하실 분들, 주말농장 분양하실 분들, 그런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습니다. 한번 와보시면은 참 넓고 잘 갖고 놓으셨어요. 그대로 뭐 사용하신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지금까지 관리를 아주 잘 해놓으셨기 때문에 쉽게 접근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감농사가 다른 것에 비해서는 좀 쉽다고 합니다. 예, 정리하겠습니다. 여기는 전남 곡성군 삼기면입니다. 전체 면적은 3,171평, 10,483제곱, 지목은 전 보존관리지역입니다. 대봉이 한 280주 13년생이 있고요. 단감은 100주 정도 됩니다. 중간중간에 심어놓은 거는 상당히 많습니다. 이거는 개인 취향이죠. 마을 뒤편 조용한 위치고요. 개인 농로도 잘 깔아놓고 창고도 있고, 뭐 농사 짓기에는 힐링하시기엔 최고인 것 같습니다. 네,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